우리 사회의 교육 현장의 위기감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교육 현장에 처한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 사회를 대비하기 위한 교육 혁신의 방향을 제시해줄 의미 있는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변화가 나에게 묻다라는 주제로 오는 십사 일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제이 캠퍼스에서 열리는데요. 이번 행사에 참여해 학교 뒤집기라는 주제로 강의해 주실 미래교실네트워크 정찬필 사무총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미래교실네트워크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미래교실 네트워크는 교육 혁신을 꿈꾸는 선생님들의 단체예요. 모임, 뭐, 어, 모임 자체는 선생님들이 중심이 된 모임이고, 만들어진 거는 이천십사 년도에 그 당시에 이제 제가 그 방송사에 있으면서 교육 혁신의 방법으로서 거꾸로 교실이라는 방법을 투입을 해서 이렇게 굉장히 의미 있는 효과가 나타나는 걸 확인한 후에 같은 방향으로 혁신, 수업 혁신을 만들려고 하는 선생님들의 모임을 만들게 됐고요.
네.
지금 전국에 온라인 회원으로 한 만 오천 명 정도, 그다음에 핵심적으로 활동하시는 선생님들이 대략 한 백오십 명 정도 되는 그런 단체입니다. 법인이, 사단법인이에요.
네.
예.
교육 혁신을 꿈꾸는 선생님들이 모여 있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우리의 교육을 한번 제대로 바꿔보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모이신 건가요?
음, 이천십삼 년도에 부산에서 거꾸로 교실이라는 방법을 투입을 해서 수업 혁신의 실험을 해봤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원래 실험을 했던 학교가 거의 완전 붕괴된 교실, 심한 곳이었었는데, 어, 이 간단한 방법의 전환으로 굉장히 획기적으로 아이들이 살아나고 이 효과가 한 학기 동안 내내 지속되는 게 관측이 됐고, 이걸 이제 방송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전국에 있는 선생님들이 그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고, 어, 이 방법을 실제로 방송을 보고 시작한 선생님들도 계셨고, 그러면서 그 일종의 선생님들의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걸 가지고 선생님들이 연수를 받을 수 있도록 기회들을 계속 제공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네트워크 자체, 커뮤니티 자체에 가입을 하고 그 과정에서 그 다른 선생님들로부터의 경험을 또 연수를 통해서 체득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지역별로 계속 확산되는 뭐 이런, 이런 모양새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우선 미래교실 네트워크가 어떤 곳인지 저희가 잘 이해하려면 현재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으신가요?
음, 저희 핵심적으로 해왔던 사업은 교사들을 위한 일종의 연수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는 거예요. 이건 그, 기존에 이제 다른 연수와 굉장히 다른 측면이, 대개는 교사 연수를 다른 전문가들이 많이 하는데, 이거는 시작할 때부터 아, 수업 혁신은 현장에서 진짜로 수업을 바꿔본 교사만이 전달할 수 있겠다라는 관점 때문에 어, 수업을 진짜로 바꿔내고 그 결과를 갖고 있는 선생님들이 모여서 연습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걸 계속 개발을 해왔어요.
네.
그래서 현재까지 마흔여덟 번에 이제 진행이 돼 있고, 이 과정에서 뭐 교육청, 그다음에 각각 학교들의 실질적으로 해보고 나서 효과가 나타나면서 실제로 이게 이제 계속 지속이 돼 왔습니다. 그러면서 전국적으로는 선생님들의 네트워크가 만들어져서 자체적으로 이제 확산시키고 뭐 하는 이런 식의 활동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정찬필 사무총장님이 방송국 피디로 일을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네.
꽤 오랫동안 근무하셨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십이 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교육 문제에 좀 관심을 이렇게 가지게 되셨어요?
원래 교육 프로그램을 만든 거는 사실 좀 우연에 가까웠었고요. 원래는 시사 프로그램 쪽에 가까운 다큐멘터리 연출자였었는데 아주 우연한 계기에 교육 혁신의 어떤 단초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되고, 이걸 가지고서 실험을 했는데 워낙 빠른 속도의 효과가 나타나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라면 교실에 있는 수없이 많은 아이들, 사실상 이제 낙오되고 붕괴 상태 교실에서 낙오되는 상태에 있는 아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걸 사실 현장에 다시 확인하고, 또 다시 또 한, 또 한편으로는 그 아이들을 어쩌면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살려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거를 지금 저희가 삼 년 넘게 방송 프로젝트로서 계속 실험을 하면서 확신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은 제가 어차피 방송 일을 한다는 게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기여, 더 좋은 세상을 위한 기여를 하는 게 어떤, 그 어떤 직업적인 목적이었다면, 어, 교육을 통해서 뭐 의미 있는 변화를, 진짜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낸다면 이건 역시 해볼 만한 일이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심각한 모험을 하게 됐습니다.
음, 심각한 몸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래도 목소리에는요, 굉장히 재미있다. 그리고 굉장히 기분 좋게 좀 들리거든요. <laughs> 네, 우선 이 거꾸로 교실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거꾸로 교실 프로젝트가 많은 분들이 관심을 끌었는데 또 보지 못한 분들은 거꾸로 교실이 또 어떻게 운영되길래 그런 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시작된 거는 음, 미국에서 시작된 flipped learning이라고 하는 개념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당시 취재를 통해서 얻었던 여러 가지 교육 혁신의 방법과 개념들이 이제 결합이 되는데, 이 애초에 이제 원형인 flipped learning 자체만 놓고 보면, 그냥 놓고 보면 이 개념이 선생님의 그동안 교실에서 하던 수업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먼저 보게 하고 수업 시간에는 아이들이 활동 중심의 수업을 한다, 뭐 요 정도의 간단한 개념인데, 이 안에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관점의 전환이 들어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교실 안에서 수업의 주도권을 교사가 아니라 학생들에게 완전히 넘겨버린다, 이런 의미가 들어가거든요.
어, 선생님 주도로 이렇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이끌어간다는 거군요.
그렇게 되면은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교사가 자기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을 정리해서 학생들한테 주는 방식이었다면, 어, 이렇게 바뀐 거꾸로 교실에서는 일종의 모티브를 교사가 제공을 하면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일종의 협력 상황의 학습이 진행되는 형태를 얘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모든 권한이 학생들한테 주어지고 학생들이 특히 굉장히 강력한 거는 교실 안에서 굉장히 자유롭게 떠들 수 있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자기 친구들하고 그러니까 더 이상 조용히 해라라고 말하지 않고 맘 놓고 대화하면서 서로 설명하고 같이 문제 풀어봐 이렇게 하면 그 상황만으로도 교실이 일단 굉장하게 활성화가 되는 상황으로 바뀌어요.
<laughs> 네. 어.
아이들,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냥 음, 원래 자기들이 가장 하고 싶어 했던 친구들하고 떠들고 대화하는 상황을 그대로 수업 시간에 할 수 있게 되니까 그것만으로도 일단 활성화가 되는데, 거기에 이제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은 이 수업 영상 이런 것들이 곁들여지게 되면 굉장히 강한 학습 효과로 다시 이어지게 되죠. 시작하면서부터 굉장히 놀랐었는데 그 거의 백 퍼센트의 학생들이 수업에 몰입하는 상황이 되게 쉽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저는 아이들이 옆에 친구들과 떠들다 보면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지 않을까, 오히려 수업에 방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이게 사실 완전히 저 반대 현상이 나타나요.
음.
굉장한 몰입을 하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아이들이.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은 조용히 앉아서 듣는 게 되게 좋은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음, 사실은 여러 이, 그, 흔히 이제 학습과학, 러닝 사이언스라고 얘기하는 분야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게 검증이 끝난 거였어요.
네. 음.
일방적인 주입보다 아이들이 스스로 주고받으면서 하는 학습이 훨씬 강력한 효과를 나타낸다는 거는 이미 검증이 끝난 거였는데, 사실은 그걸 우리 그 현실 교실에서 실현을 시켜보질 못했던 거라고 생각하고
아이들이 변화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처음에는 못 하셨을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있습니다. <laughs> 네, 사실은 그, 그 정도까지 기대를 안 했어요. 이게 어, 아이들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한 거라 어쨌거나 뭐 두 주든 뭐 삼 주든 시간을 두면서 변화를 보려고 했었는데, 진짜 충격받았던 건 실험을 시작한 첫날 첫 시간에 바로 한 십 분 사이에 아이들이 바뀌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 이걸 보면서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무너져 있고 낙오되고 이랬던 게 이 아이들의 문제가 아니라 수업하는 구조가 만들어낸 이 부작용이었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크게 하게 된 거죠.
어.
교실에서 아이들이 굉장히 그 웃음이 많아져요. 일상적으로 교실이 웃는 공간으로 바뀌는 현상. 그래서 저희는 아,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게 의외로 굉장히 쉽게 이루어지는 거였구나라는 생각을 결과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업의 구조적인 부분들이 바뀌니까 아이들도 마음의 변화를 이렇게 일으킨 거군요.
네네. 이전에는 교실 안에서 아주 수동적이고 그 일방적으로 이제 그 일종의 뭐 강요당하는 위치에 있다가 스스로가 주체가 되는 상태로 바뀌니까 그게 그것 자체만으로도 아이들의 이 행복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는 십사 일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제이 캠퍼스에서 지금 뜻깊은 행사를 하나 준비를 하셨습니다. 어, 이번 행사에 어떻게 또 참여하게 되셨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laughs> 연락을 받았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연락을 받았고 저희 이쪽 저, 저희가 하던 요 프로젝트가 그냥 단순하게 수업 혁신의 의미로서가 아니고 어, 여러 곳에서 뭐 구글이든 아니면 국내외의 다양한 이 사회 혁신 분야를 지원하는 쪽에서 사실은 굉장히 주목을 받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많은 이제 후원 지원들을 받고 있고 지금 저 진주에 진행되는 행사 자체가 교육 단순한 교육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혁신에 이제 그 포커스를 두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는 사회 혁신 분야의 이 의제 중에서 사실 굉장히 강한 부분이 이 거꾸로 교실과 연관된 미래교실 네트워크의 이 프로젝트거든요. 이번에는 거꾸로 교실 자체도 자체지만 요 이 현상이 어떻게 벌어졌는지, 이게 어떻게 사회혁신의 좀 본질적인 방향과 연결되는지 이런 얘기들을 좀 집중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처한 이 위기에 교육을 좀 혁신할 수 있는 핵심 무엇이라고 또 생각하십니까?
어, 일단은 사실은 지금 학교가 처한 현실을 좀 냉정하게 봐야 되는데요. 이 의미는 뭐냐면 학교 자체를 보는 게 아니라 요 세상의 발전 방향에 비춰봤을 때 학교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어떻게 학교를 변화시켜야 되는지 사실은 이런 관점의 전환들이 선행되어야 되는데 이걸 사실은 냉정하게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기존의 교육에 관한 거의 모든 이슈들이 시험 성적 입시에 집중이 되면서 진, 진짜로 의미 있는 학교의 변화가 뭔지에 관해서 충분하게 사회적으로 담론 형성이 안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교실과 이 미래교실 네트워크 선생님들한테도 볼 수 있는 거는 수업 혁신을 통해서 요 변화의 방향, 어떻게 변화를 하는 게 아이들의 단순하게 수업이 바뀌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미래 또 학교의 미래에 어, 의미를 부여하는지 이거를 쉽, 그 이해하기가 좀 쉽게 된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말로 학교가 어떻게 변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어떻게 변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바라보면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이 미래교실 네트워크 선생님들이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이 경험치들이 좀 더 많이 확산되고 알려지는 게 음, 굉장히 중요한 선결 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미래교실 네트워크에서 활동하시는 선생님들이 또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뭐 이렇게 모여서 본인들의 그런 수업 방법에 대한 것들 공유도 하시겠네요.
예, 이게 그게 원래 미래교실 네트워크가 하고 있는 굉장히 주된 요 프로젝트 일부예요. 어, 저희는 <laughs> 시작부터 이걸 다단계라고 표현을 했는데 <laughs> 선생님들 사이에 좋은 경험이 쌓였고 좋은 방, 노하우가 쌓이는 거니까 이거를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주변의 선생님들한테 계속 확산시키는 구조를 생각을 했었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이 효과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그만큼 또 우리 아이들을 좀 살려내고 싶은 선생님들의 그런 염원이 담겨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미래교실네트워크 활동에 관심 있는 분들 아마 이 방송 듣고 좀 많으실 것 같은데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있으면 알려주실까요?
어, 제일 쉬운 방법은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다양한 활동들, 그다음 혹은 지역에서 벌어지는 선생님들의 모임 이런 것들이 안내가 계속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또는 그 안에 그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수업 방법들, 수업 노하우들이 다 녹아 있고, 미래교실 네트워크는 사실은 검색만 하면 되게 쉽게 나오는 어, 홈페이지이기도 하고요.
네.
영어로 그냥 퓨처클래스 닷넷, 미래교실 네트워크 닷넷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퓨처클래스 닷넷으로 들어오시면 어, 여러 가지 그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들을 참고하시고 연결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른.
네, 퓨처클래스 점 넷 아니면 미래교실 네트워크라고 검색하면은 함께 하실 수 있네요.
예. 네네.
네, 우리 학생들 위해서 또 우리 학교 교육을 위해서 우리 사회가 또 어떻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늘 또 고민해 주시고 <laughs> 또 많은 일들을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찬필 사무총장의 학교 뒤집기 강의를 듣고 싶은 분들은 십사 일 오후 두 시 목요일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제이 캠퍼스 일 층 울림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실네트워크 정찬필 사무총장이었습니다.